아미 작전 미션 두 번째 스테이지 하드 트레이닝.
마스터, 임무라는 게 들어왔어.
목표 지점으로 이동하는 미션. 아미 잡으면 안 되네요. 사악한 기운이 흐르고 있어. 당장 돌려보내지 않으면 모두가 위험해질 거야. <laughs> 뭐 너는 그렇겠지. 함장 입장에서는 뭐 편하지만. 어서어서. 어디로? 가깝네. 어? 야! 이거 진짜 제대로 준비했네. 좋아. 여기서부터는 전부 아미한테 맡긴다. 너희도 제대로 훈련 끝나기 전까지 돌아올 생각하지 마. 울어도 소용없어. 좋은 교관이 왔을 때 훈련을 받아야지. 감사하게 생각하라고. 물론 제일 감사한 사람은 나지만.
음, 나쁘지 않은데?
아미는 잡으면 안 된다 그랬는데, 근데 에, 에리스랑 로디는 교관으로 온 거 아니야?
모두 응원할게요.
같이 도망가?
보여요. 우리의 미래가. 히다야케. 그럼 어떻게 요리할까?
저거 부술 수 있구나. 일단 쳐!
저쪽에 저주를 걸면 되는 거지?
모두 힘내요.
아, 같이 가요!
써서라도 잡을까? 어차피 못 잡네. 그럼 일단은 평타. 아미는 다음 턴에 나오나? 아니 저게 힐이 들어가? 무슨 암석이. 저게 뭐야? 저게 뭔데? 빨리 달아나지 않으면 저쪽에 공격을 쏟아 부을 생각인가? 발에 땀이 나게 도망치는 수밖에 없겠는걸.
그렇지, 그렇지. 망각하고 있었냐?
음, 나쁘지 않은데?
범위가 어디였지?
공연 시작할게요.
계속 보여주지, 헷갈리게. 빨리 부셔.
야!
어, 넘어갔다.
로디도 응원할게요.
나쁘지
한 명만 밟으면 되겠지? 다음 맵이 또 있을 텐데. 역시. 무섭게 생긴 녀석이 왼쪽에 하나 보이죠? 저거 뭐야? 저기가 과연 마지막일까? 야야야. 자자 알면 열심히 달립시다. 아미가 훈련 끝났다고 하기 전까지는 못 돌아오니까 그런 줄 알고. 그러니까 너희는 아니래도.
잘 되고 있어.
얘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거대 폐기 포격 팔십구만. 체력은 다른 녀석들의 두 배가 조금 넘나? 거의 두 배급?
저쪽에 저주를 걸면 되는 거지?
어떻게 때릴까? 이렇게?
아!
지금이에요.
로디도 응원할게요. 로디도 응원할게요. 다들 빛나고 있어요.
아, 얘만 남았나?
도움이 되고 싶어요.
V자.
아!
지금이에요.
잘 되고 있어.
얘 사거리가 음...
지켜봐 주세요. 잘만.
음, 나쁘지 않은데?
모두 힘내요. 응원할게요.
그럼 어떻게 요리할까?
보여요.
<laughs>
우리의 미래가. 내 마법은 강력하다고. 아! 모두 힘내요.
걱정하지 마. 나는 프로니까.
로디도 응원할게요. 잘 되고 있어.
그럼 어떻게 요리할까?
공연 시작할게요.
걱정하지 마. 나는 프로니까.
빨리 가야겠지?
모두 힘내요.
좋은 물건이 들어요.
추가 변경은 없으려나?
나쁘지 않은데?
아미 빼고. 아, 이런. 말이 씨가 돼 진짜. 아, 엘더 보고 싶어. 하필 또 저기에 저렇게. 그러게 평소에 훈련 좀 성실히 받지 그랬어. 아무튼 아미가 이제 됐다고 할 때까지 계속할 거야. 나한테 조를 생각하지 마. 뭐라고? 맨날 듣는 소리라 그렇게 충격적이지도 않군.
음, 나쁘지 않은데?
저거 부숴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이렇게. 얍!
흐흐.
아, 근데 저 길 지키는 녀석이 너무 단단해.
내 마법은 강력하다고. 잘 되고 있어.
사거리를 어떻게 해야 하오?
지켜봐 주세요. 자이문. 모두 힘내요. 잘 되고 있어. 지켜봐 주세요. 자이문. 저쪽은 저주를 걸면 되는 거지?
모두 응원할게요. 저, 저도 공연 시작할게요.
흐흐. 내 마법은 강력하다.
좋은 예감이 들어요.
쟤를 밀어내야 되는데. 어, 좋았어. 비켰어.
보수는 잊지 마.
아, 큐브 탐난다. 마나 충분한가? 아직 부족하진 않아. 아니, 인피라네. 넘어가, 넘어가. 분명 다음에 또 있어. 과연 이번이 마지막일까? 아니면 한 번 더 있을까? 그보다 너 조금 전에 뭐라고 하지 않았어? 그거 뭐라고 했는데? 이미 포기한 사람의 눈으로 하고 있구나, 루시. 멀다. 음, 아미가 보낸 좌표에 따르면 이쪽... 음, 이쪽이 맞나봐. <laughs> 아니, 저 녀석 표정은 항상 저랬어. 그건 그렇죠. 그보다 아까 뭐라고 했잖아, 이랬어. 러너... <laughs> 일단 서바이벌 게임은 아닙니다만. 그래, 아무튼 열심히 해라.
의식 준비는 끝났어.
아! 제 노래 들어주세요.
좋은 예감이 들어요.
아, 진짜 엘더가 보고 싶다. 신이야, 보고 싶어.
보여요. 우리의 미래가.
모두도 응원할게요.
지금이에요.
저, 저도 공연 시작할게요.
지켜봐 주세요.
와, 같이 가요.
잘 좋은 예감이 들어요.
모두 힘내요.
힐 필요한 녀석 없지?
걱정하지 마. 나는 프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 저도 공연 시작할게요.
비켜주는 게 빠르지 않나, 그럼?
걱정하지 마. 나는 프로니까.
의식 준비는 끝났.
모두 응원할게요. 공연 시작할게요.
지켜봐 주세요. 잘
힐이 언제 필요할지 모르니까 이거는 미리미리 써둬야 될 것 같아요.
제 노래 들어주세요.
이쪽 길은 뭐지? 추가 병력은 그러면 그렇지. 어? 하필 저기에 저 트랩이 데미지인가? 여기가 마지막이야. 좋아 좋아. 자자, 마지막 구역이다. 다들 힘내자.
걱정하지 마.
마지막이라 그래놓고 뒤통수 치지는 않을 거야.
나는 프로니까.
지금이에요.
아마도. 확신은 없다.
음, 나쁘지 않은데?
그게 내 마법은 강력하다고. 예?
그럼 어떻게 요리할까?
저, 저도 공연 시작할게요.
좋아요.
고수는 잊지 마.
잘 되고 있어.
공연 시작할게요. 그럼 어떻게 요리할까?
뚫어!
공연 시작할게요.
범위가 어디까지였지? 일단 올라가. 아, 이런, 다 왔어. 생각보다 별로 데미지가 안 세네요. 맞을만 하구만. 나이스 반격.
나쁘지 않은데?
좋은 예감이 들어요.
고수는 잊지 마.
그리고 한 번에 열어버리고.
제 노래 들어주세요.
흐흐. 내 마법은 강력하다고.
열려라!
걱정하지 마.
루디도 응원할게요.
나는 프로니까.
뭐가 또 안 나올 리가 없죠. 그래도 일단 너는 가자.
다들 빛나고 있어요.
어, 루디도 응원할게요.
음, 나쁘지 않은데?
지켜봐 주세요.
아미 잡으면 안 된다고 그랬지.
자이님.
자, 모두 힘내요.
잘 되고 있어.
응원할게요.
다야? 그러면 그렇지. 어? 근데 뚫려있어. 아씨. 음. 보통 진지하게 못한 로시난테 녀석까지 진심으로 만들다니. 이 훈련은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야. 자, 그럼 마지막까지 지켜볼까?
걱정하지 마. 나는 프로니까. 음, 나쁘지 않은데?
저거를... 어, 얘가 바로 옆에 있네?
좋은 예감이 들어요.
무섭게?
좋은 예감이 들어요.
제 노래 들어주세요.
다들 빛나고 있어요.
루디도 응원할게요.
지금이에요.
일단 가자.
보수는 잊지 마.
웬만하면 바위가 전부 다 범위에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그냥 이렇게 할까? 아, 이렇게 애매한 범위가 제일 싫어. 쐈어.
Piercing Sword!
잘 되고 있어. 지금이에요.
애를 좀 죽어도 되지?
잘 되고 있어. 다들 빛나고 있어요.
자, 다들 앞으로.
잘 되고 있어.
<laughs>
도움이 되고 싶어요. 흐흐. 내 마법은 강력하다고.
맞을만해, 맞을만해. 맞으면서 가. 이제 뚫고 바로 들어가면 되죠. 엘에스로 뚫고 로시난테가 들어가고 끝내는 거야.
그럼 어떻게 요리할까?
모두 힘내요.
얍!
고수는 잊지 마.
지도 응원할게요.
몰라요.
끝났다.
흐흐. 내 마법은 강력하다고.
오. 어, 다들 수고했어. 덩달아 함께 고생한 에레스도 수고했고. 그렇지, 그렇지. 지금이라도 깨달아서 다행이야. 아무튼 다들 수고했고. 아미. 내일 훈련이라. <laughs> 너무 든든해서 눈물이 날 지경이다. 고마워, 아미. 처음엔 잘 될까 싶었는데 정말 잘해줬네. 앞으로 남은 훈련 잘 부탁해. 어? 뭔데? 무슨 소리야? 뭐지? 레이더 상에는 아무것도 안 잡히는데. 다들 돌아와. 조사는 이후에 할 테니까. 뭐지? 왜 그래, 아미? 빨리 돌아와. 왜 이래, 얘? 어? 아, 아미? 아미? 왜 그래, 아미? 이제부터 훈련이 아니겠는데? 어쨌거나 두 번째 스테이지는 여기까지.